달려주세요. 예, 박정우TV 자선 골프대회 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세르게이.
KSPJ 파이팅!
한번 해볼게요.
날씨도 좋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박정우 TV 파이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TV 파이팅!
형님, 일로 오세요. 이 박정우TV 대회를 여는 이유가 기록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골프를 통해서 행복감을 느끼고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끼리 소통하는 뜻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열 생각이에요.
잠깐. 요번에 강원도 친구.
바람이 부는 곳 한번 우리 형님들 같이 한번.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우리가 느끼며 바라본
박정우
그곳으로 너를 짧게
오늘 어땠어요?
진짜 앵콜이요? 보다는 발라드가 좋으시겠어요? 우리 이분을
노래 들으면 좀 감동되잖아요, 그죠? 올해 정치, 오늘의 분위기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조항조 씨의 또 작곡을 해주신 분이고 싱어송라이터예요.
알게 되지, 알게 되지. 저녁이 되면 긴 하루
어마어마하죠? 네. 오늘 우리 박정우 TV배 이렇게 골프대회를 제가 이렇게 열었는데요. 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응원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열게 됐습니다. 취지가 제가 마포장애 2년째 제가 홍보대사로 있어요. 친구들이 이제 몸이 불편한 친구들인데 골프를 쳐요. 그래서 막 뛰어다니고 이런 친구들을 제가 이제 해마다 가서 같이 가르쳐 주기도 하고 잡아주기도 하는데요. 어머니들이 이 학생이 딱 치는 걸 보고 뒤에서 한 번 휘두르는 걸 보고 눈물을 흘리세요. 제가 뭐 껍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골프하는 마음을 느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편해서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전달할 건데요. 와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끝내준다. 좋았다. 이런 표현 외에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우리 박정우 배우 일이라면은 어떤 일이든 100% 믿고 따르는 그런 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박정우 배우님이 에미상을 받는 그날까지 물실양면으로 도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2회, 3회, 4회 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분의 눈을 바라보면 너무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 세르게이님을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정우 오빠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는 후배 윤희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원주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상공회의소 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영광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배우께서는 민간 외교 세계평화유니온 홍보대사로서
저는 정우하고 포도 많이 치러 다니고 같이 뒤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던 함께 응원할 각오를 하고 있고요. 또 우리가 인생의 이 한 페이지를 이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
동호회 양수환 대표라고 하고요. 배우님하고 같이 라운딩을 하다 보니까 25m, 20m, 18m 버디 퍼팅을 3개를 넣으셨어요. 제 보는 앞에서.
이게
가짜가 아니구나. <laughs> 진짜 실력이구나. 박정우 TV 화이팅.
많은 또 프로들을 또 양성을 하고 계시고 박정우 홍보대사 정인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정우의 1회 골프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중 대통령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셨습니다.
박정우 배우가 이제 이것이 연기도 잘하지만 이제 아주 이제 골프도 잘 쳐요. 18m 넘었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제 골프인으로서 이제 새로운 또 길을 갔다.
박정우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 반갑습니다. 잘 계셨지요? 감사는 세상 노무현입니다. 박정우 배우의 고향에서 본인이 골프인으로서 많은 것을 보여주고 이것이 사람 사는 세상이 아닌가.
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 세상은 따뜻해.
하고 계시는 분들은 기꺼이 오시기 바랍니다.
나의 곁에 있는 너로
감사합니다.
프로님 아닐까요, 혹시?
변하지.
프로님? 215m. 엄미향님, 로리맥길로이랑 똑같이 칩니다. 300m. 한상봉님, 한양건설. 네. 남성부터 우리 한상봉 의원님 축하드리고요. 엄미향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자, 하나 더 있어요. 네. 주세요. 네.
자, 여러분들 오늘 만난 여러분들께 우리 박정우 TV 배우님 그리고 우리 협회 경기이사님이신 박정우 경기이사님과 의논을 해서 여러분들 중에 또 우리 협회에 프로로 도전을 하시는 분이 계시면 소정의 특혜를 드리는 방법을 고민하겠습니다. 한 2천만 원 되겠네요. 제가 협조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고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또 시상하시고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뜻깊은 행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대상은 정말 값 따질 수 없는 도자기와 800만 원 상당이 있습니다. 자,
45분 뽑았습니다.
이거 깨지지 않게 진짜 잘 가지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은 벌판에 서 있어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슬퍼나 하나 또 눈물 따라오고 내 사랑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손을 밝혀줍니다. 바람 부는 벌판에 바람 부는 벌판에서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리 눈물 따라오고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우리들의 사랑으로 우리들의 사랑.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줍니다.